유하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유익하면서도 또 재미도 찾을 수 있는 그런 푸드게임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영하 20도의 극한 추위를 이겨낼 유일한 열쇠, 이 시대 최고의 우동장인 아루아뷰리를 찾아 밤동네를 헤매는 리얼 푸드 버라이어티 그랜푸드 테프트 우동이라고 하는 이름의 게임입니다. 자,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오프닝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여기 핑크 색깔로다가 그랜푸드 테프트 우동이라고 예쁘게 아주 가지런하게 써져 있는데, 여기 보니까 A키를 누르고 시작이라고 써있네요. 그러면은 A키를 누르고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키가 어디 있냐? A키 꾹. 오케이. 이렇게 보면은 프롤로그로 되어 있네요. 자, 현재 시각 밤 11시 30분. 원래 현실 같았으면은 벌써 막 코로나 2.5단계로 인해서 문을 벌써 여기저기 다 닫았을 시간이지만 여기는 게임 속의 세상이죠. 지금 보니까 현재 아주 아주 캄캄해서 달빛과 가로등으로만 의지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여기저기서 여러 건물들의 빛도 보이는데 저 건물들에 함부로 들어갈 수는 없으니까 빨리 음식점을 찾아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계속해서 돌아다니는데 현재 날씨 영하 20도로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아주 아주 추운 날씨죠. 롱패딩 하나 걸치고 나갔다는 진짜 그냥 완전 동태돼가지고 그냥 얼어 죽을 그런 날씨인데 계속해서 이렇게 돌아다닐 수는 없으니까 빨리 식당을 한번 찾아볼게요. 이렇게 계속 밤중에 식당을 찾긴 또 이렇게 너무 춥기도 하고 또 너무 캄캄하기도 하니까 저도 너무 무섭거든요. 얼른 한번 찾아봅시다. 계속해서 돌아다니다 보니 어딘가에 빛이 보입니다. 오, 이제 슬슬 이제 그래픽 변화가 올 때가 됐죠. 그래픽 변화 뿅! 자, 어느새 이렇게 2D 도트 그래픽으로 바뀌어버렸는데 뭐 그래도 나름 resource pack 켜두니까 그래도 그래픽이 좀 괜찮은데요? 자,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다 보니 어느새 식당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고개 돌려! 그렇지. 자, 이렇게 계속해서 가다 보니까 저 멀리서 연기가 스멀스멀 흘러나옵니다. 자, 문 열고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어디 보자. 문을, 아, 빨리 문 열어라. 아이, 그 참. 이 게임이 되게 조정이 안 되네요. 옛날 게임이라서 그런가. 아, 한번 열어볼게요. 아, 열어볼게요. 몇 번째야. 빨리 문 열어! 아이, 진짜. 아유, 일단 열어볼게요, 빨리. 아, 조정 되게 힘드네, 이거. 그렇지. 이제 열렸다. 자, 들어가 보니 입구 컷이라고 뜨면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니머리 우동사리입니다.
이렇게 NPC 직원들이 딱 뜨는데
죄송하지만 우동 하나만 해주시겠어요?
주인공 목소리를 이렇게 기계무로 처리해버리는 게임 클래스.
저 죄송하지만 손님, 저희 매장에선 저희 스태프와 손님이 간단한 배틀 서바이벌을 진행하셔서 이기셔야 음식 주문이 가능해서요.
식당에서 배틀 서바이벌을 진행을 한대요. 이 식당 무너뜨리고 싶은가봐요.
알겠습니다. 그럼 먼저 들어오시지요.
어허.
손님이라고 봐드리지 않겠습니다.
갑자기 이 NPC들도 기계무로 변했어요.
머리에서 별풍선이 보이도록 해드리지요. 손님 입에서 뷰리님, 배구님, 아로님, 별풍선 1.5 어깨 감사합니다. 라고 하게 해드리지요.
직원이 건방진데요?
2대1로 진행되시고요. 단판에서 배틀 진행합니다. 만약 이번 대결에서 패배하시면 음식 주문과 동시에 매장 입장이 불가하세요. 준비되셨음 바로 시작합니다.
자, 배틀입니다.
예, 이렇게 배틀이 시작이 되는데 니머리 우동사리 경영주 아루가 승부를 걸어왔다. 백운과 뷰리를 차례로 내보냈는데 이거 마스터볼 뭐야? 손님의 특권 블러스트번으로 선빵을 때려주는데 효과가 없대요. 예, 이제 백운 뷰리가 이제 공격을 하는데 백운은 암파라 100만 볼트랑 또 이제 마하펀치를 시전을 했네요. 오, 이거 좀 센데? 피가 반으로 줄어 위기감을 느꼈다. 주인공 뭐할까? 블러스트 번 효과 없었죠. 꼬리 흔들기, 손가락 흔들기, 몸통 박치기. 아, 무슨 죄다 흔들기 기술밖에 없네요. 예, 손가락 흔들기로 공격을 해주겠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유령 손가락 짝 같은 게 이렇게 되게 나오는데 손가락이 되게 짧네요. 꼭 제 손가락 같죠? 이렇게 마구마구 흔들어 주다 보면 랜덤 기술 하나 나오겠죠? 오, 에어로블라스트가 나왔대요. 루기아 전용기 에어로블라스트로 한 방 때려주니까 오, 이거 한 방 맞고 쓰러졌어요. 승리를 축하드립니다. 손님께서 문을 연 지 5개월 된 저희 식당에서 식사하실 수 있는 10번째 손님이십니다. 문을 연 지 5개월 된 식당에서 10번째 손님이라면 이거 배틀 서바이벌이 좀 문제가 있는 거겠죠?
손님 축하드립니다. 승리하셨고요.
바로 입장 도와드리면서 주문 도와드리겠습니다.
튀김 스크램블 우동 하나만 해주세요.
우동 한 접시 주문하셨고요. 금방 세팅해드리겠습니다.
우동 나오셨고요. 맛있게 드세요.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게임 패러디를 빙자한 먹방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제가 새롭게 만들어낸 스크램블 우동으로 이렇게 첫 먹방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오늘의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번에 또 재미있는 컨텐츠로 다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죠. 그럼 이만 뿅 유빠.